오늘은 평소에 리뷰하던 카테고리와 좀 반대되는 컨셉의 상품인데요. 바로 금욕박스라고 불리는 아이템입니다. 얼마 전에 나혼산에 코쿤이 사용하는 장면이 나와서 화제가 되었었죠. 스마트폰 중독에서 빠져나오기 어려운 현대인들이나 단시간에 집중이 필요한 수험생들을 위한 아이디어 상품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재미있는 컨셉인 만큼 박스도 독특하면서 의미 있는 디자인으로 꾸며졌군요. 그럼 천천히 개봉해 보도록 하지요. 이 상품의 정식 명칭은 스테이프리 데이원입니다. 먼저 간단한 사용 설명서가 하나 들어있네요. 잘못하면 너무 오랫동안 내 물건이 갇혀질 수도 있으니 꼼꼼하게 봅시다. AA 배터리 2개가 들어가고요. 기본 구성품에 포함되어 있었네요. 그리고 달력 스티커는 박스에 붙여놓고 성공한 날을 기록해두는 용도입니다. 재미있는 아이디어와 구성이 돋보이는 패키징이네요. 그럼 박스 본품을 꺼내고 살펴보도록 하죠. 먼저 뚜껑 부위가 있고 그 안에는 투명 플라스틱 본체가 있습니다. 본체는 약간 회색빛이 도는 투명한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 두께감도 어느 정도 있어서 상당히 튼튼하고 안정감이 있습니다. 재보니까 두께가 한 3mm 정도 이상 되는 것 같아요. 본체는 별다른 게 없다 보니 잠금 기능은 이 뚜껑 부분에 있을 것 같은데요. 기능 사용을 위해 먼저 구성품에 포함되어 있던 AA 배터리 2개를 넣습니다. 배터리를 넣을 때 약간 까다로웠는데 이렇게 하나씩 끼우는 게 아니라 이렇게 양 위 아래쪽 부분을 먼저 넣어 놓고 가운데를 함께 밀어 넣으면 편합니다. 자, 이렇게 배터리를 장착하면 화면이 켜진 걸 볼 수 있는데요. 사용 방법은 일단 가운데 있는 큰 휠을 돌려서 시간을 정한 뒤에 뚜껑을 닫고 큰 버튼을 눌러주면 카운트가 시작됩니다. 잘못 눌릴 수도 있으니까 잠기기 전까지 5카운트를 기다려주네요. 이렇게 5카운트가 끝나면 옆에 잠금 장치가 올라와서 잠기게 됩니다. 양 옆에 잠금 장치가 튀어나와서 절대로 빠지지 않도록 고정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뚜껑의 화면에는 남은 시간이 초 단위로 보입니다. 이 상태에서는 휠을 돌리고 뭔 짓을 해도 카운팅을 멈출 수가 없습니다. 뒤에 보여드리겠지만 배터리를 빼도 잠금이 풀리진 않아요. 오직 남은 시간이 0초가 되어야지만 락이 자동으로 풀리게 됩니다. 잠금 장치가 자동으로 안으로 들어가서 락이 풀린 모습입니다. 이번에는 진짜로 스마트폰을 넣어볼게요. 사이즈가 큰 아이폰 14 프로 맥스인데도 거뜬하게 들어가고 자리가 남습니다. 역시 5초 카운트다운이 끝나면 양 옆에 걸쇠가 올라와서 잠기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는 뭐 어떻게 해도 꺼낼 수가 없겠네요. 조용히 내려놓고 기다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 잠금 장치가 작지만 견고해서 잘라내지 않는 이상 거의 움직임이 없더라고요. 아무리 꾹꾹 누르고 힘을 주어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정말 파괴하지 않으면 열지 못하는 금욕 상자로 쓸 수 있겠네요. 지정해둔 60초가 지나서야 잠금 장치가 자동으로 풀리며 제 아이폰을 드디어 꺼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단순한 기능이지만 사용자의 편의성도 많이 신경 썼는데요. 일단 잠금 장치가 두 방향이라서 걸리는 부분도 두 방향만 있으면 방향을 맞춰줘야 되는데 본체에 걸리는 구멍을 동일한 위치에 4개를 뚫어서 어느 방향으로 뚜껑을 닫아도 문제없이 바로 닫힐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을 오랜 시간 동안 가둬놓으면 배터리가 거의 사망하게 될 텐데요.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충전 케이블을 넣을 수 있는 구멍이 따로 있습니다. 여기로 케이블을 넣어서 충전을 하면서 잠궈둘 수가 있으므로 오랜 시간 동안 스마트폰을 가둬놓은 다음에 꺼내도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타이머는 최대 10일까지 세팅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10일까지 세팅하려면 휠을 한참 돌려야 합니다. 근데 이걸 다시 10일에서 0으로 돌리려면 한참 걸리는데 그러기엔 귀찮아서 배터리를 뺐다가 끼우니까 다시 0분으로 바뀌더라고요. 굳이 휠을 한참 돌렸다가 다시 돌아올 필요는 없겠네요. 물론 타이머를 시작한 뒤에 잠금 상태에서 배터리를 빼면 잠금이 당연히 풀리지 않을 뿐더러 타이머가 다시 리셋이 됩니다. 배터리를 다시 끼우니까 처음 설정했던 2분으로 다시 타이머가 돌아가 버렸네요. 괜히 수 쓰려다가 대기 시간만 더 늘어난 셈입니다. 그럼 여기까지 새로운 아이디어 상품 금욕 상자를 살펴보았습니다. 스마트폰 중독에서 헤어나오고 싶은 분들께 선물 드리고 싶은 제품이네요. 실제로 사용하지 않더라도 선물 용도로도 좀 의미가 있을 것 같고요. 스스로 시간이나 생활 습관을 엄격하게 관리하고 싶은 분이라면 큰 돈 들이지 않고 시작할 수 있는 작은 발걸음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인사이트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